자, 39번. 자, if we could magically remove the glasses, we would find the two water bodies would not mix well. 자, if 만약에 뭐뭐 한다면 이란 뜻이지. 우리가 마법같이 remove 제거할 수 있다면 뭐를? glasses 그 유리를 제거할 수 있다면, 유리인지 컵인지 뒤에서 한번 보자. 유리를 제거할 수 있다면 we would find 우리는 찾게 될 거야. 뭐를? 두 물의 몸이야. 뭘까? 물의 몸, 액체야. 두 물의 몸이, 즉 두 액체가 would not mix well 잘 섞이지 않는다는 것을 we would find 찾게 될 거야. 알게 될 거야. 자, 보자. 뭔가 실험하는 내용 같다. 그치? 자, 보자. Take two glasses of water. 두 잔의 물을 가져와라. 자, 그리고 얘들아 봐봐. 주어 없이 다 동사로 시작했지. 그치? 명령문이야. Put a little bit of orange juice into one. 즉, 한 잔에 약간의 오렌지 주스를 put into 넣어라. And a little bit of lemon juice into the other. 다른 잔에 약간의 레몬 주스를 넣어라. 다음 what you have. 자, 여기까지가 주어야. 네가 가진 것은 are essentially two glasses of water. 자, 본질적으로 두 잔의 물이다. 본질적으로 두 잔의 물이다. 자, 원래는 what 절이 주어가 됐어. 그치? 관계대명사 절이 주어가 되면 우리 단수 취급해 주잖아. 그치? 맞니? 자, 그런데 여기서 의미상 뭐야? 네가 가진 게 두 잔의 물이야. 그치? 그래가지고 여기서 are라고 써준 거야. 여긴 살짝 논란의 소지가 있기는 해.
아,
자, but 그러나 with a completely different chemical makeup. 자, with는 여기서 상태야. 어떤 상태? 완전히 complete 하면 완전한이라는 형용사도 되고 끝마치다, 완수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지, 그치? 완전히 다른 화학적 메이크업 구성을 가진 두 잔의 물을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겠지.
선생님, 근데 저 뭐지?
음?
what절 하면은 단수잖아요. 그러면은 시험 때 만약에 저기에
학교에서 선생님 수업하셨니? 요거 안 했지?
아니요? 네.
그러면 요걸로 따라가. 요걸로. 원래는 무조건은 아니야, 사실. 말이라는 건 영어, 국어 다 포함해서 100% 딱딱 떨어지는 공식은 아니야. 여기서는 왜 그러냐면은 원래는 관계대명사 절이 주어가 되면 여기서는 is 와야 돼. 문법적으로는. 근데 문맥상으로 네가 가진 게 뭐야? 두 잔의 물이야. 그렇지? Two glasses 두 잔의 물이야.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are라고 받아준 것 같은데 논란의 소지가 조금은 있어.
선생님이 따로 말씀 안 하셨으면 요거가 답이야.
저희 쌤 수업을 안 해가지고.
모의고사는 다 안 해주잖아요.
응?
모의고사는 보통 안 해주잖아요.
아니, 우리 쌤은 논문도 안 해줬어.
선생님이 만약에 말씀
Shit.
아프셔가지고.
아니요, 그냥 1학기 때부터 안 해줬어요.
그래?
멋지시네. 누구야 이거?
종태.
자, 보자. 자, 얘들아, 메이크업 여기선 구성, 체질, 메이크업. 아니, 여자들 하는 거 화장품도 메이크업이라고 해. 다음 if we take the glass, 우리가 만약에 어떤 잔을 가져온다면, 어떤 잔? 자, 꾸며주는 거야. Containing orange juice, 우리가 오렌지 주스를 contain 포함하는 잔을 가지고 온다면, 자, 포함하는 오렌지 주스가 들은 능동이지, 그치? 그래서 ing 붙은 거야. And heat it, 그것을 가져와서 heat it 데운다면, 여기까지가 if절이 되겠지? We'll still have two different glasses of water with different chemical makeups. 자, 우리는 여전히 가지고 있대. 뭐를? 두 개의 다른 물 잔을 가지고 있대. 어떤 물잔? 다른 화학적 구성을 가진 다른 두 개의 물잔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 가져와서 데우기만 한 거지, 그치? 맞니? 자, but 그러나 now 이제 they will also have different temperature. 자, 그들은 그 물잔 두 개는 또한 다른 온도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자, 좀 전에 뭐라고 했었지? 오렌지 주스 들은 잔을 갖고 와서 heat it 데울 거야. 그치? 그럼 온도도 서로 달라지겠지? 처음에는 화학적 구성만 달랐지만 온도 차이도 생긴 거야, 이제. 자, 온도 차이까지 나왔어. 그 다음 보자. 원래는 여기 들어가는데 perhaps 아마도 they would mix a little where they met. They met. 그들이 만난 곳에서 would mix a little 약간은 섞일지도 몰라, 아마도. 그치? 자, 여기서 뭔 얘기 나왔지? 제시문에서? 어이, 제시문에서 뭔 얘기 나왔어? 잘 섞이지 않는 거를 발견하게 될 거야. 그치? 맞니? 그런데 아주 안 섞이는 건 아니고 아마도 그 두 개의 물이 두 개 주스가 만나는 곳에서 약간 a little 약간은 mix 섞일지도 모른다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러나 they would remain separate. 자, separate, separate 하면은 뭐지? 나눠진, 분리된, 별개의라는 형용사지, 그치? separate 하면 그렇지.
분야.
자, remain은 항상 형용사를 보어로 취하는 애야. separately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You look happy처럼. 자, 그들은 그 두 개의 주스들은 어떻게 나눠진 채로 남아 있을 거야. Because of 뭐 때문에? Their different chemical makeups and temperature. 그들의 다른 화학적 구성과 온도 때문에. 자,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란 뒤에 명사 따라오는 애지, 그치? 밑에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thanks to 전부 다 thanks to는 지훈이 얘기했었지, 지난번에?
네.
자, 뒤에 명사가 따라서 because of지? because of면 뒤에 문장 따라 나오지, 그치?
선생님, 근데 remain이 무슨 뜻으로 쓰인 거예요?
뭐뭐한 채로 남아있다.
남아있다.
남아있다. Remain은 항상 형용사만 분리된 채로 남아있대. 그치? Remain happy. 행복하게 남아있대. 그치? 행복한 채로 남아있다는 얘기야. 이런데 뭐 그렇게 선생님들이 중학교 때는 자주 내실 텐데 이런데 ly 붙여가지고 틀린 거 찾으라 하는 문제가 옛날 중학교 3학년 아니면 옛날 선생님들은 종종 이렇게도 내셨어. 자, the warmer water, 따뜻한 물은, 더 따뜻한 물은 would float on the surface of the cold water. 자, 찬 물의 surface, 표면이지, 그치? 표면 on 위쪽에 따뜻한 물이 will float, 떠 있을 거래. 그치? 왜? 왜? 뒤에 왜 그런지 나올 거야. Because of 뭐 때문에? Its lighter weight. 그것의 가벼운 무게 때문에. 사실은 이거 무게가 아니라 밀도 때문에 그러는 거지, 얘들아. 그지?
그죠? 밀도에 따라.
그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야. 똑같은 물이 뜨거워, 이거 물 끓이면은 물의 무게가 가벼워지나?
아니요.
아니지. 물은 질량 보존 법칙 그대로야, 그치?
네.
대신 운동성이 커지니까 어떻게? 부피가 조금 더 늘어나고 물 분자들이 운동성이 훨씬 더
밀도가 예.
발발.
뛰어나겠지, 그치? 그래서 부피가 이만큼은 늘어나, 그치?
오.
자, 공기로 생각해봐. 물은 뭐 너희들이 상상하기가 그러니까는 뜨거운 공기는 어떻게? 팽창하잖아, 그치?
네.
무게는 같아, 달라?
같아요.
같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야, 그치? 질량은 가만히 있는데 분모가 커졌으니까 당연히 밀도가 낮아지겠지, 그치?
네.
그래서 선생님이 weight가 아니라 여기 density라고, 밀도, density가 밀도야. 그것의 가벼운, 여기선 질량 때문에 찬물 표면 위에 더 따뜻한 물이 will float, 떠 있을 거래. 자, in the ocean, 해양에서는, 바다에서는 we have bodies of water. 자, 액체를 가지고 있대. 즉 어떤 액체야? That differ in temperature and salt content. 자, differ, differ는 다르다라는 동사야. different, 다른이라는 형용사지, 그치? 다른 물이 있대. 다른 액체가 있대. 온도와 salt content, content 하면은 내용, 함량이라는 뜻이, 그치?
네.
다른 온도와 다른 소금 함량을 가진 액체를 가지고 있대. 누가? 해양에서, 그치? 바다에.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 때문에 they do not mix, 그들은 섞이지 않는다가 되겠지, 그치?
네.
우리 지금 갑자기 추워졌잖아, 그치?
네.
북쪽에서 차가운 공기 기단이 몰려 내려왔어, 그치? 남쪽에 따뜻한 기단이 밀려 내려갔지, 그치?
네.
그래서 섞였니?
안
안 섞였지? 물이나 공기나 똑같이 밀도 차이 때문에 서로 이런 식으로 섞이지 않는다는 얘기겠지, 그치?
네.